천태종 부산 삼광사가 낙성을 목전에 둔 대조사전에 설치한 삼십삼 인등에 불을 밝히고 대조사전의 원만 낙성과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가르침이 중생들에게 빛이 되기를 기원했습니다. 삼광사는 이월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대조사전 마당에서 대조사전 낙성 삼십삼 인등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이날 점등식에는 주지 영제 스님, 교무 덕중 스님, 재무 무성 스님 등 스님과 불자 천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점등식에서 영제 스님은 점등사를 통해 천태 불자들의 기도정진과 원력으로 삼광사 대조사전을 낙성한 만큼 세세생생 중생들의 귀의처가 될 것이라며 대조사님의 거룩한 가르침이 중생계를 광명으로 비출 수 있도록 주경야선 기도수행을 열심히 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대도량이 더 부처님의 법이 왕성해서 말법 중생들이 이고득로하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발원을 해서 삼십삼 인등을 시주를 해서 오늘 너무나 뜻깊고 영광스럽게 점등식을 봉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도님들은 이런 좋은 도량에 인연되고 불자가 됐다는 것을 행복한 마음으로 우리가 부처님 제자답게 기도 잘하면서 잘 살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한편 삼광사는 오는 삼월 십일 오전 열 시 대조사전에서 상월원각대조사 존상 점안식과 낙성대법회를 봉행할 예정입니다.